기획 전시실로.
보러 갑시다.
이야.
뭐야? 아.
도착, 헬로우 로봇.
여보.
저희도 스태프 투어 한번 해볼까요?
그래.
네. 어머나, 어떡해.
뭐야?
인기가 너무 많아서 무리를 했대요.
어머, 아파요.
안 돼.
네.
로봇이 아파요.
아수라 발발타님, 로봇 하면 어떤 게 떠올라요?
아, 아이언맨 있는 수트?
태권브이 뭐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빅히어로.
타워즈, 빅히어로, 아이언맨, 건담도 있다.
네. 그래서
뭐지, 키보. 안녕하세요.
이름이 키보.
자, 로봇의 필수 조건이 요런 게 있대.
와, 이거 뭐야.
와, 이건 연주해주는 로봇도 있구나.
와. 와우.
오, 진짜.
손목을.
<gasps> 저거 봐, 소름.
와, 진짜 움직여. 후진으로. 한번 해보자. 공.
음?
붉은색으로 바뀌고, 댄스. 공룡 소리 내고, 자신감 있는 댄스를 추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진. 우와.
오.
아까 카메라 봤죠? 대답할 때는 여기 카메라 보고 마이크 손에 쥐고 큰 소리로 얘기해줘야 돼요.
응. 체육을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좋아하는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친구야, 괜찮니? 보건실로 데려다 줄게. 진짜 물고기 있어. 우와, 우와.
우와.
큰 줄 납자루.
응.
한번 찾아보자.
역시 쉬리가 있다, 쉬리가.
개구리 여기 있다. 저기 작은 개구리.
오, 숨어있네.
작은 개구리. 그리고 자라, 자라. 얘네들은 무척추 동물. 참, 다슬기가, 와, 진짜 커. <laughs>
와, 얘들 셋이 회의한다, 회의.
참게와
진짜 이렇게 앉아있어.
참게 회의하고 있어, 지금. 어?
애기들.
애기.
뭔가.
색깔 너무 예쁘다.
복어도 있어.
아, 이쁘다.
여기 보면 이름이 다 있어.
니모.
Blue damsel.
초록복어.
너무 이쁘다, 니모.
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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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모.
니모. 니모, 니모.
니모. 니모는 말미잘이 있어야 되는데.
아우, 너무 이쁘다, 진짜.
상어.
상어.
<laughs> 찌찌뽕.
상어, 얘 메기 아닌가? 메기 아닌가? 강섬동이 등에 가시 있는 거. 얘다, 얘다.
얘다.
아는 친구 났네.
검정 말뚝이 얘네들이네. 와.
이렇게 해보자.
아유.
아수라 발발타님, 옆으로 좌우로 흔들어. 근데 세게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되어 있어요. 물고기가 아프대.
아하.
아, 여기 모였다, 모였다, 모였다. 여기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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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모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얘들이 터지나 봐.
발사. 와. 이야.
와, 이거 중학교 때 배우는 그 판 구조로.
지구과학 시간에 뚜껑이.
막 근데요. Wow, wow. Oh my god.
근데 면침 구조하고 일반 구조하고 뭐가 다르지?
이야.
바닥이 움직여요.
여기는 우리나라에 지진이 몇 번이나 발생했을까? 얼마나 많이 발생했을까?
가장 강한 지진 일어난 곳 10곳이 있어요.
불의 고리, 불의 고리.
그러니까.
뉴질랜드, 파푸아뉴기니 거쳐서 일본, 캐나다를 거쳐서 멕시코를 거치고 칠레까지.
옵니다.
피가.
3, 2, 1.
에?
산사태 본 적 있어?
산사태는 어떻게 발생? 알아보기,
알아보자. 시작!
비 내리기.
비가 내린대. 비 온다, 비 온다. 갑자기 많이 와.
아!
와, 피해.
비에.
나무가 뽑힌다. 우와.
엄마.
우와. 들어가 볼까?
태풍은 얼마나 셀까?
매미 정도로 해보세요.
도대체 얼마나 대구에 오늘 미세먼지 좋.
좋음.
우리 미세먼지는 좋다. 뒤로 가기. 그러면 우리나라의 수도 서울.
좋음.
남산타워가 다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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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마.
<laughs>
마이크. 예.
예. 우와.
예. 버튼 어디?
플라스틱 아일랜드.
예? 우리나라는 연간 페트병 490억 개, 일회용 플라스틱 30컵 33억 개, 일회용 비닐봉투 235억 개를 사용했다.
아, 여기 하얀 게 플라스틱들인데 이게 다 모여가지고 섬처럼 됐나봐.
섬이 됐다고?
아, 진짜 많다.
그니까.
비닐봉지에 들어가서 갇혔어.
어머나, 이거 거북이 봐.
거북이가.
거북이가 이렇게 찡겨가지고 애기 때 찡겼는데 못 빠져나온 거지. 어우, 슬퍼.
그래서 등껍질이
지구온난화.
지구온난화.
여기 봐봐. 이렇게 막
이게 미끄럼틀인가?
올라가서 막 노는 거야, 이게.
넘어지면 다쳐요.
이렇게 볼 수 있어.
으아, 징그러.
<laughs> 자, 이게
한번 보세요. 한번 뭐야 이거? 세상을 보는 아주 작은 도구. 이건 뭐야?
초등학생 친구들이 여기 와서 보면 진짜 막 배울 것도 많고 공부할 것도 많고 학교에서 배웠던 거를 여기 와서 한 번 더 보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겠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비커가
커지면 클수록
클수록 그 안에 산소가
다음 많아 촛불이 늦게
많아.
꺼진다.
꺼진다.
맞네.
맞네.
이야, 이렇게 다 둘러보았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물고기도 있고 환경도 생각해야 되고
실제 물고기도 있고 지진도 보고
플라스틱 사용도 줄이고
그래야 돼.
해야 될 것도 많다.
실천을 잘 해봐야지. 실천을 잘 합시다.